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혜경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새로운 분을 모셨는데요. 이분은 러시아에서 일을 하다가 대한민국에 4년 전에 입국하신 분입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김칠석이고요.
네. 네.
평안북도 구성시 1920년도 8월 29일 날 도착했어요.
4년 차. 그러면 그 구성에서 살다가 러시아에 간 거는 언제죠?
네. 1995년도.
95년도면 우리 선생님께서 몇 살 때?
30살 때 러시아 들어갔어요.
러시아에 파견될 때도 북한에서는 백이 있어야 나가는 걸로 알고 있죠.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
왜냐면 뭐 북한 주민들은 뭐 해외 나간다는 건 상상도 못 하는데 특히 노동자들이 나갈 때는 백도 있어야 되고 거기에 나가려면 또 뇌물 같은 것도 좀 줘야만 예, 한다고 했는데 우리 선생님도 그러면 러시아 나갈 때
그래, 그러니까. 예. 러시아 나갈 때 저 뭐야 와이프가 시당 총무과에 있었어요. 그래서 백으로 들어갔었는데 1995년도 들어갔어요. 러시아에 제일 추울 때 3월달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2년 일했어요. 3월달에 들어갔다가 그다음에 여름엔 그 러시아 일 못 한다고 다 녹고 진포리 돼서 일을 못 해요. 겨울에만 딱 일하는데 여름에 휴가 나갔다 온 사람들이 6년도 가을에 들어오거든요.
예.
들어와서 말하는 게, 야, 북한에서 뭐 사람들 많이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에, 무슨 소리가, 난 뭐 어딜 못했으니까 그 사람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나가면 굶어 죽어. 그러니까 여기서 돈 벌어가지고 나가야 된다. 그 다음부터 러시아에 리모 들어갔던 사람들이 다 회사에서 일 안 하고 다 도주해가지고서 제 제빌로 돈 번 거예요.
자체로.
예, 근데 내가 한 2년 동안 그 회사에서 일한 게 500달러 정도밖에 못 벌었어요. 500달러.
2년 동안. 그러면 북한의 노동자들이 거기에 가서 다양하게 뭐 건설도 들어가고 림업도 들어가고 하는데 한 달에 주는 월급이 어떻게 되나요?
네네네. 한 달에 월급세 뭐 100달러도 못 돼요.
100달러도 안 줘요?
그게 노동 강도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저는 저 림업에서 일하다 보니까 영하 50도 돼도 저 나가서 일해요.
노동 강도는 어때요?
북조선 사람들은. 러시아 사람들은 보도에 나온다고. 오늘 50도 내려가는데 일하지 말라고. 학교도 다 안 보내. 근데 우리 북조선 사람들만은 일한다고. 야, 이 선바지 주는데 이거 누민들.
네네. 바늘구멍으로 이렇게.
처음에는 이거 뭐 이렇게 떼끔떼끔하지. 50도 내려가면 이 바늘로 찌르는 거 같아. 따갑다고.
그 바늘구멍으로 바람이 들어오는 게
네, 네. 소변 보게 되면 땅에 떨어지자마자 다 울고.
그렇게 일하는데 한 달에 100달러도 안 주는 거예요?
100달러도 안 줘요. 97년도 회사에서 도주해서. 나 지금 이거 조선말 잘 할 줄 모른다고.
러시아에서 25년을 살았으니까.
어릴 때 막 안타까울 적이 많아요. 아직도 말이 잘 유무상통이 잘 안 되니까.
2년 동안 받은 월급이 500불밖에 안 됐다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500불이라고 그러지만 돈을 못 만져보고 거기서 일하게 되면 북한의 그 예면 상점이라는 거 있어요.
네.
그 러시아 간 사람들만 그 쓰는 상점이지.
네, 네, 네.
너 김똘똘이 이달은 50달러 벌어서 와, 그거 괜찮네. 우린 그때는 몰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저 다 북한에서 순진하게 살다가 들어갔으니까는 550달러도 큰 거지. 네, 북한에 비하면.
월급에 비하면?
그러니까 야, 괜찮게 벌었다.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저 뭐야 이렇게 회사에서 탈퇴해서 나가서 일해 보니까는 야, 한 달에 100달러는 뭐 한 달에 1000달러도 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북한 정부가 있지.
러시아에서 적게 주는 게 아니라 그걸 다 국가가 떼가는 거겠지.
국가에 떼가죠.
그러면 돈은 안 주고 장비에 걸려 있구나.
거기 가면 돈 만져보지 못해. 평양 저 능라 사람들 들어와도 돈 만져보지 못해. 그 저 단장들이 뭐야 우리로 말하면 반장들, 반장들이 그 일한 거 다 종합해가지고서 그 계획분이라는 거 있어요.
네.
그 계획분. 우리는 뭐 나무 찍어서 돈 그저 50달러, 100달러, 100달러 벌면 완전히 뭐, 야, 이거 대자원이 튄 거를 생각하는데 내가 회사 탈퇴하고 평양 건설 그 동나 사람들하고 대상해 보면 그 사람들도 똑같아요. 이번 달은 100달러 벌었어. 그렇게 했다가 다음 달에 계획 못 하게 되면 그 돈 또 빼앗아요.
준 돈을 뺏는다고 월급에서?
북한 정부가 그런 건 날강도들이라고.
와, 4월 달에는 50달러 벌었는데 5월 달에는 계획이 못했으니까 국가에 들어갈 돈이 없으니까 그걸 뺏어가지고 국가에다 바치는.
계획이 못했으니까 그렇게 그 사람들 일하는 게 4년 계약했어요. 4년 계약하고 마지막에 집에 나갈 때 200달러 줬어요. 뭐 계획분들 뭐 되고 뭐 다 이렇게 조건들 하면서 다 떼고 200달러 주니까나 야 이거 핀 떠돌아서 5층에서 내리뛰어서 자살해. 그런 광경까지 다 목격했다고. 이 외국에 나가서 사는 사람들이 인권이라는 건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
그러면 잠자리는 잘 제공이 되나요?
아이고 잠자리도 글쎄 그 작업 현장에 작업 현장에 그저 대충 뭐 끓여놓고 거기서 먹고 자요.
네.
또 먹는 것도 러시아 사람들은 개나 먹는 그런 그 저 뭐야 그 동태 사춘 있어.
네. 네.
뿌따스 뿌따스 했는데 그거 사다 먹고 제일 싼 걸 사 먹어야 그나마 식비에서도 자기 돈 좀 갖고 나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먹어요.
네.
그다음에 닭도 통닭 못 사 먹고 껍데기만 한번 저보고 오라 그러더라고.
네.
가니까는 아, 불고기 하시는 거요. 근데 보니까 다 껍데기 이렇게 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러시아에서 개나 먹는 건데, 그러니까 야, 형님 한번 잡숴보. 먹어보니까 <laughs> 괜찮더라고요. 기계 불쌍하게 살아요.
안에서 밥 먹는 거는 식당을 운영하나요? 아니면 개별적으로?
식당은 있는데 밥만 해주고 찔개는 다 개별적으로 해 먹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 돈 월급에서 반찬도 사 먹어야 되니까 내가 어느 만큼 아껴 먹어야 가져가는 돈이 있으니까 안 먹는구나.
말다 못 한다고.
하루에 노동 강도는 몇 시간 되는 거예요?
노동 강도 시구대고 없이 그저 벌 먹고 굳이 하나 잡게 되면 아침 뭐 6시, 그래서 날이 밝자 나간다고. 일할 수 있는 그 날씨면 나가서 일하고, 그다음에 뭐 저녁 때 뭐 안 벌 때까지. 영하 50도 이거 살, 그 쇠부티 갖다 대게 되면 딱 그 사람 된 거지 이렇게 물집이 생긴다고.
러시아에 나갈 때는 이렇게 험한 일터인 줄 모르고 나가지.
모르죠. 모르죠.
그냥
시당 간부부에 딱 들어가게 되면 야, 이 깔람에 좀 TV가 주렁주렁 매달려. 우린 뭐 솔직히 예, 북한 사람들이 소박한 꿈이 색테레비나 한 대 놓고 <laughs> 지금 이거 대한민국에 와서 보게 되면 색테레비 진짜 뭐
쓰레기장에 이게 딱지 붙여 있잖아요.
아, 그래,
<laughs> 근데 그 색텔레비 하나 벌겠다고 러시아에 갔는데 2년 동안은 거기서 일하다가 이거는 도무지 아니겠다. 2년 동안 500불밖에 못 벌었으니까.
못 벌었다니까.
그래서 거기서 나왔잖아요. 나와서는 그럼 어디로 갔어요?
달아나서 러시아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하면 그 러시아 사람들이 처음엔 뭐 욕을 했는데 뭐 어떻게 그러면서 말 배우기 시작한 게 그 사람들도 사람 인간이니까 그래도 야, 여기서 말 배워야지 너같이 그러다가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말부터 좀 배우고 소통이 되고 그러니까 좋더라고. 사람들이 러시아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은 많아요.
그러면 그렇게 북한에서 이렇게 달아났을 때는 여권 개인한테는 주지 않잖아요.
신분이 없이 살다가 잡히면 2000년대까지만 해도 경찰들한테 돈 찔러주게 되면 북한 사람이라 하게 되면 나중은 했다고.
잡혀가진 않나요? 네.
너무 불쌍하니까. 내가 지금 여기 와서 그렇지 저 사진도 있는데 러시아에서는 먼 데서 보고 딱 보고 북한 사람들 딱 알린다고. 너무 못 먹고 이렇게 일은 힘들고 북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세비르노 까리라 그러고 대한민국은 유준호 까리.
일은 힘들고.
그러니까 근데 러시아는 한국 사람들이 일 안 하고 다 대학 러시아 말 배우러 들어와서 그런 생활을 하는데 북한은 왜 인권이라는 게 찾아볼래? 찾아볼 수 없죠. 500 벌었는데 2년 동안 해서 500 벌었는데 어딜 땐 한 달에 500 우습게 벌지 뭐. 그러니까 점점 그렇게 머리가 트기 시작하니까 들어가기 싫은 거예요. 회사에 다시 회사에 들어가기 싫은 거예요.
북한으로.
그래서 한 해 뒤에 더 이렇게 모아놓고 내년에 나가야 돼.
어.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나가야지. 그러면 그게 24년 걸렸어요.
아니, 그러면 그 24년 동안 얼마나 버셨었어요?
러시아에서 뭐 먹고 쓰고 5만 달러에 벌었댔죠.
그 러시아에서 일하면서 나는 이렇게 북한에서 온 신분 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사는데 대한민국 사람들 딱 봤을 때 제일 든 생각이 뭐였어요?
북한 사람들은 힘들게 일해야만이 산다.
음.
아, 저 사람들은 와서 신선하게 대학 공부하고 저 뭐야 유튜브로 다 봤어요. 우리 저 뭐야 한국이 대한민국이 잘 산다는 거.
아, 정말요? 러시아에서?
또 러시아에서. 저 북한에서 보면 큰일 나죠. 근데 러시아에서는 다 봤어요.
휴대폰을 가지고 있으니까 유튜브를 보는구나.
예, 유튜브 보고 벌써 10년 전에 벌써 선진 대열에 들어섰다는 거 알고 생활 수준이.
있었다는 거. 음.
근데 여기 와서 1년 동안은 그래도 어저 그런가 보다 이렇게 살았는데, 아, 2년 지나서부터는 야, 이 대한민국이 대단히 발전한 나라다. 이거 복지국가네. 이거 손톱 하나 다치스라 이거 대한민국이 잘 해주는데 정말 이거 지금 감사하게 살고 있어요.
어. 아, 그러면 사실 그렇게 24년 동안 러시아에서 돈도 좀 많이 벌었고 24년 동안 러시아에서 신분 없이도 쭉 살다가 북한이 아닌 대한민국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
러시아에서 이렇게 계속 잡히고 한 경찰이 그러더라고. 당신의 난민증 왜 안 타고 지금까지 샀냐고.
아, 러시아에서도 난민증 해줘요?
해줘요. 이제 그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어,
모르고 있었는데 그 한 경찰이 그러더라고.
어,
95년도부터 세계적으로 사람 많이 굶어 죽었으니까 세계적으로 그 인정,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된 거 우린 모르고 살았어요.
예, 유엔에서 예,
아니 일할래.
아이고
이미 씨가 그 경찰이 일하는데 쳐들어온다고. 경찰이 쳐들어와서 증명서 보고 그러더라고 한번. 그래서 당신의 난민증 왜 안 타고 지금까지 샀냐고. 95년도부터 세계적으로 사람 많이 굶어 죽었으니까.
난민으로 인정해주라고 받아주라는 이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된 거 우린 모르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일할래. 이미 씨가 그 경찰이 일하는데 쳐들어온다고 증명서 보고 그러더라고 한번. 그래서 주소 써주면서 가보라. 가니까 왜 이자 왔냐고.
어, 어,
아니 누가 알려줘서 뭐 여기 올 수가 있어요. 우리 경찰 만나면 심리 내 따가락 달아나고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웃더라고. 그래서 신청하라고 그래서 신청해가지고 1년에 한 번씩 교체해줘요.
음, 어, 네, 거기서.
교체해주는 데는 그거 가지고 몇 년 있으면 러시아 파스포트를 교체해 줄 줄 알았는데 요즘에 김정일이 살았을 때 여기 러시아에서 탈북한 사람들 절대로 좀 러시아 중에서 주지 말라.
네.
그렇게 그 책을 했더라고요.
아, 국가.
국가 간에. 그러니까는 못 해준다.
구나.
난민으로 살아야 되는데 늙으면 저 룰러보 장군도 못하고 그러면서 자꾸 길더라고.
예.
대한민국에 나갔다 오라고. 대한민국에 나갔다 오면 증명서 준다고. 실질적으로 여기 나와서 증명서 타게주고 러시아에 들어간 사람들 증명서 탔어요. 와서 실은 저도 저 뭐야 한국에서 증명서 받아가지고서 다시 러시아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와 보니까 여기가 더 좋은데 러시아보다. 남한도 뭐 제 땅 아니에요.
네.
우리나라 땅인데 이제 뭐 인생 말년에 내가 러시아 다른 나라 땅에서 가서 뭐 죽겠어요? 한 해 있어보고 2년 있으니까나 야, 대한민국이 엄청 좋은 거예요, 러시아보다.
대한민국의 어느 가정은 힘들지 않았어요?
아니, 우리 세계 인권옹호회를 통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그 난민증 타게주고서 있으면 보위부에서 찾는다고.
북한 보위부?
아니, 러시아 보위부.
보위부. 아, 그 사람들도 이렇게 난민증 준 다음에 계속 관리를 하는구나.
<clears throat> 아, 그 통지수단이죠, 뭐 보니까. 1년에 한 번씩 교체하고, 교체를 모르겠어 이랬는데, 모스크바 올라가서 지시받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니까나, 거기서 다 등록하고, 뭐 사진 찍고, 그다음에 좀 한국 대사관으로 데리고 가더라고.
아, 어.
거기 가니까 거기 국정원 선생님 와 있더라고. 대단히 반갑다고. 국정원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자, 당신은 이제 여기서 신청하게 되면 아무 나라나 갈 수 있다. 처음에는 무슨 소린가 했다고. 그게 미국 갈 거예요. 그다음에 뭐 독일 갈 거예요. 뭐 그다음에 영국 갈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여기 러시아에서 길게 정착하기 힘들었는데 아마 한 10년은 고생했을 거예요. 말이 안 되니까.
예.
아, 영국 가면 좀 영어 배워야지. 미국 가도 영어 배워야지. 독일 가도 뭐 독일어 배워야지. 암만 생각해도 난 다른 나라 가고픈 생각이 없더라고. 그런데 한국 가갔다고. 한국에 그래도 무슨 뭐 이제 사투리 다 말이야 리해 되잖아요.
예.
한국 보내달라 하니까. 그 한국 오는 거는 인차되더라고. 6개월 안으로 다 돼요. 뭐 국정원 선생님 빌더라고. 미국이나 독일이나 무슨 뭐 이 영국이나 그런 데는 10년이 걸릴 때 모른다. 지금 우리 동무아의 그 테일이라고 영국에 가는데 못 살겠대.
어.
또 갔다 온 사람도 많아요.
올 때는 혼자 오신 거예요?
아니, 우리 러시아에서 다 모집해서 오거든요. 이게 11명 왔어요. 그래서
국정원 딱 들어와서 조사받을 때
혼났어요. 제가 안 되는 거. 국정원 선생님이 말을 못 알아듣으니까 러시아 말 절반, 이 한국말 절반, 조선 사람들하고 이렇게 뭐 많이 대상했으면 조선말 좀 유창하게 하는데, 그때, 네,
아마 선생님뿐만 아니고 거기 있는 사람들 다 그랬을 거예요. 우리말을 잊어먹고 산 사람들이니까. 아, 북한에서 30년 산 것만큼이나 러시아에서 오래 살았는데 그럴 수밖에 없고 그냥 국적만 따고 다시 가서 오래 살았으니까 이제는 그거 터가 되잖아요.
네, 네. 아, 글쎄,
그래서 다시 가려고 했는데 한국에 와서 정작 살아보니까 한국은 완전 러시아에 비하면 어느 만큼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아, 예, 뭐 한 50년 떨어졌다고 봐야죠.
러시아가 그러니까 북한은 100년 떨어진 게 맞는 거.
러시아가. 글쎄, <laughs> 난 러시아, 뭐, 내 말하자면 두 번째 조국이나 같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25년을 살았으니까.
그래, 그다음에 여기 와서 2년, 벌써 3년째 되니까 대한민국이 러시아보다 정말 좋구나 하는 걸 이제 궁지감을 가지고 살아요. 러시아 사람들 있잖아요. 유대인이 제일 머리 좋아요. 조선 사람들 두 번째 유대인이라 한다고. 야, 인천공항에 비행기 타고 내렸는데 그러니까 뭐 처음엔 몰랐죠. 근데 내다 보니까 뭐 성냥같이 어떻게 다 이제 서 있더라고. 아, 저건 뭐야? 점점 점점 내려오니까 그 아파트가 이렇게 서 있는 거, 야, 너무, 야, 뭐,
그 비행기에 탄 러시아 그 노동자들 다 놀랐겠어요.
예, 예, 야, 이 대한민국 일 많이 했구나. 막 내려오니까 입이 딱 벌려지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이거 공항도 러시아 공항에 갖다 대지 못하겠고 잘 꾸리고 러시아에서 살면서 자동차가 한 30%가 우리 한국 자동차 타고 다녀요. 왜? 제일 싸고 질이 그만큼 좋고 소련 사람들이 야, 너 누구야? 이 조선 사람이다. 그래. 오, 조선 사람이 이렇다고. 그게 뭐겠어요? 그 차가 자기네 나라의 30% 차가 한국 차니까 조금만 해도 머리는 좋다고 그런 궁지감이 들더라고. 야, 이거 대한민국이 있길래 우리 조선 사람들이 이거 아무 나라에 가서도 천대받지 않고 사는구나. 러시아에서도 외국인들이 많아요. 저 타지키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뭐 아제르바이잔 각 나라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보다 우리가 대우가 제일 높아요.
이게 되면 인천공항 딱 내려서 국정원 들어가는 러상에 쫙 대한민국 이 거리 자동차를 보니까 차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죠.
러시아는 큰 나라지만 해도 차가 이렇게 없어요. 아침이면 차들이 꽉 밀잖아요.
예, 예.
러시아는 그렇지 않아요.
서울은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잖아요. 지하철이 어느 만큼 잘 되어 있어요.
지하철, 그다음에 교통 다 잘 됐어요. 대한민국이 아마 지하철은 세계에서 1등이라 이끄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임대 아파트에 딱 배정받아가지고 들어올 때 북한에 두고 온 가족 생각 많이 났겠어요?
야, 가족 생각 많이 나죠. 자식들도 있고. 자식 없는 건 러시아 못 가요.
아, 정말요?
자식을 인질로 잡아놨기 때문에 북한에 두고 온 자식들 아직까지도 생사여부를 모르고 살아요.
그러면 북한엔 자식이 몇 명이나 있죠?
둘이 둘.
아, 그 아이들이 몇 살 때 오셨어요?
7살, 4살 때.
그 아이들에게 좀 그 색텔레비라도 보여주려고 러시아에 왔는데 대한민국의 임대 아파트에 딱 들어왔을 때 어땠어요?
이제부터 내가 인간이로구나. 비록 임대지만 해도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아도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는 이거 사람답게 사는구나. 러시아에서는 뭐 제 집이 있어요, 뭐 있어요. 31살에 들어와 가지고 러시아 수준하고 우리 북한 수준 이렇게 대비해 볼 때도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 그 구성시에 달러 상점이 두 개 있어요. 러시아는 상점 다 이렇게 돌아다녀 봐도 그 달러 상점 한 10배 정도 더 있을 거예요.
다 크고.
뭐 물건이. 북한에서 살 때에 노동신문 읽기 좋아했어요. 속고병든 자본주의 사회라고 저 뭐 러시아 이렇게 붕괴되고 망하고 뭐 그랬다 그랬는데 아, 돌아보니까는 그게 아니더라고.
저
그래서 내가 야, 우리 이거 북한 정치가들이 사기를 많이 치는구나. 그때부터 자꾸 한 6개월 사니까 벌써 생각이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는 제가 들어가기 싫은 거야. 내가 25년을 회사에서 일 안 하고 달아났으니까 국가에 빚진 돈이 뭐 어마어마하게 빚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개인이 국가에다가 돈을 한 달에 얼마씩 넣겠다는 걸 계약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러시아에?
한 달에 1,000달러씩 내야 돼요.
네. 국가에다가.
국가에다가 강도들이라고. 지금 저 뭐야 세계인권옹호에서 말하는 게 북한 노동자들 쓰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네.
기계 돈 빨아가지고 핵 만든다고.
야, 그리고 내가 이번 달 1,000달러를 못 벌었으면 그 전달에 번 데서 이렇게 뺏어간다는 거구나.
그 전에도 말했지만 해도 계획분이라는 게 1,000달러씩 내라 한 달에. 그리고 나머지 돈 벌라. 그러니까 1년에 12,000달러 내고 그다음에 나머지 가정 계획분 하라는 거예요.
그냥 노예구나, 노예.
노예지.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건강 이런 거 하나도 개의치 않고 그냥 돈만 계산하는구나.
그 무슨 러시아 병원 이렇게 가요? 병원 가려면 보건증 있어야 되는데 보건증도 없이 사는데.
그러면 만약에 내가 건설 현장에서 내가 아프다고 하잖아요. 아프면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그 안하게 병원이 있어요? 건설 현장에.
통역들이 데리고 가서 이거 치료받으면
돈은 누가 내요?
돈을 제가 약 사 먹어야지.
본인이 그 월급에 돈 내고 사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계획부는 지금은 끝이에요. 근데
아, 그러면 그 돈이 아까워서 병원에 못 가는 분들이 많겠다.
그것도 있죠. 난 이제 북한 소리 하면 막 짜증나.
이렇게 좋은 대한민국에 있었다는 걸 알았으면 빨리 왔었을 걸.
글쎄,
좀 더 젊은 나이에 왔었으면.
정말 후회돼요.
근데 솔직히 그런 생각은 안 했어요. 대한민국에서 나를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라는 그런 생각.
아니, 나는 처음에 그렇죠. 그래서 뭐 북한 사람들 나가면 뭐 천대 받는다. 그거 다 후라이 거짓말이더라.
가장 좋았던 게 뭐?
제가 이 장애인이에요. 눈이 하나 이거 뭐 저 러시아에서 이거 일하다가 미국 와서 다 치료받고 그다음에 이거 유한했기
예, 예. 전혀 못 느꼈거든요.
아, 그래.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우술도
아, 있을 발전했어요. 최고라고. 저 러시아 사람들도 이거 허리 다치고 이런 사람들 다 여기 나와 치료받는다고. 정말 감사했죠. 내가 러시아에 있었으면 그저 눈 하나 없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 와서 이거 다 무료로 정말 이거 이빨이도 다 공짜로 해주고 이거 다 저 맞아서 이거
예. 누군데 저 맞았어요?
이거 러시아 사람들한테.
이 나라 없는 서름이.
그래, 이것도 이거 다 이거 뭐 정 맞았어.
네. 그러면서 25년을 그렇게, 그럼에도 북한엔 가기 싫었고.
북한은 꿈도 못 꾸죠. 우리 같으면 총살감이니까.
죽어야 되니까. 그렇게 살다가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 모든 거를.
그러니까 잘 먹고 <laughs> 편안하니까 몸도 회복되고 얼마나 좋아요. 아프면 아플세라 항상 고맙게 살고.
정말로 감사하죠. 근데 북한에서 장애를 가지게 되면 살기가 어렵잖아요.
야, 그렇죠. 북한.
또 그 주변의 시선이 더 힘들게 해요. 근데 대한민국은 그런 게 없잖아요.
맞아요.
내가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삶이 바뀔 거라고 생각 못했겠죠.
못했, 이거 상상도 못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정말 좋은 나라라고.
처음에 이 눈을 고쳐준다고 할 때 믿겨졌어요.
선생님들이 그러더라고. 실명된 눈이 있어요.
네.
그리고 구에다가 저 유한 씌웠는데 수술을 한 거 실밥을 못 뽑고 나왔댔어요. 그렇게 살았는데 여기 나와서 국립의료원 거기 가서 야, 이거 수술 어디서 했냐고 그래서 러시아에서 했다고 그러니까 야, 러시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야, 황당하게 했다는 거지.
러시아에서 수술을 했을 때는 돈을 냈어요?
네, 돈 냈죠. 500달러 정도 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에 와서 국정원 조사받고 나와서 의료원에서 봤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네. 깜짝 깜짝 놀랐죠.
네.
야, 이게 내 저 러시아 친구들 아직도 전화 와요. 전화 오는데 그 사람들이 나하고 같이 일하고 생활했으니까 알지.
네. 네.
이빨에도 허물떼기에서
허물떼기를 통했구나.
그다음에 눈도 이렇게 좀 실명된 거 다 아는데 전화 이거 영상 통화하니까 내 이름이 저 러시아의 미자 미자 이렇게 불렀는데 띠 나보고 너
영상통. 위자 뜨이 맞아?
미자 띠 나 그러니까 진짜 사람 다 됐다고. 야,
완전 바뀌었구나.
이거 다 공짜로 했다고 그러니까. 오, <laughs> 네, 공짜로 했다 그러니까 그게 놀라더라고요.
러시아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이걸 다 공짜로 했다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이렇게 좋은 걸.
넉 달에 한 번씩 지금 병원에 가요. 이렇게 약 매달 주지 뭐.
그 약도 다 공짜잖아요.
그건 공짜예요.
공짜죠. 그다음에 국가에서 생활할 수 있는 돈을 이제는 장애를 가졌으니까 북한에서 우리가 장애를 가지면 뭐 국가가 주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없어요. 자, 러시아에 제가 벌어가지고 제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여긴 뭐 다 생계비 주지.
러시아도 그렇죠.
러시아 사람들 야, 대한민국 부럽다.
현지인들이
러시아 사람들이 부럽다고.
일하는 사람들이
나가서 팔자 못했다고. 나 팔자 못했다고. 교통카드도 다 공짜로.
장애인이니까.
그렇게 해주더라고. 정말 감사하죠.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정부가 정말로 감사한 게 우리 탈북민들 받아주는 것도 감사하잖아요.
네. 그리고,
솔직히 대한민국도 어려운 사람들 진짜 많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한테 살아갈 수 있는 기초적인 환경을 마련해 준다는 게 뭐 한두 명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대단한 거죠. 맞아요. 진짜 영국에 갔다 온 사람도 대한민국만치 복지 없다고 세계적으로 아마 최고일 거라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선택한 거 정말 잘했죠.
네, 잘했어요.
정말 기회의 땅에 와서 내가 이렇게 병을 다 고치고 돈으로 따지게 되면 엄청난 거잖아요.
엄청나죠. 그죠? 한 800만 원 들어갔어요.
예전에
항상 감사하면 살아야죠.
예.
북한에서 살아서 쌀밥 캐 뭐 깡남밥도 지금 못 먹는다는데 이번에 좀 모스크바에 있던 사람 나왔더라고요. 나와요.
어떻게 그분은 어떻게 연락이 국정원 통해서 선생님이 연락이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 국정원
이런 사람 난 나왔다고?
아니, 그 대화 못하다가 그렇죠.
하나 나와서 연락이 돼가지고 18년 만에 통화를 해보니까 예, 그래도 그 지역에서 살아남았네, 그분도.
하나, 너무 반갑죠. 아, 예.
살아남으니까 이렇게 또 천국에서 만나네.
예, 맞아요. 여기 우리 대한민국 천국이요, 천국.
사람들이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죽어서 천국 간단 말 하는데 우리는 살아서 천국에 왔죠.
네. 아, 지금 맞아요. 맞아.
예, 살아서 천국에 왔는데 더 뭘 바라겠습니까? 여기서도 더 바라면 욕심인 것 같죠.
뭐, <laughs>
네, 우리 선생님과 함께 정말 25년을 해외에서 떠돌다가 이렇게 대한민국에 왔는데 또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잘 살고 대한민국 정부 덕분에, 근데 이게 대한민국 정부도 그렇지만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거죠.
음, 맞아요. 아, 예.
예, 대한민국에 감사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겐 더 감사하고 <laughs> 항상 감사한 마음을 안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당연하죠.
우리 선생님께서 대한민국에 왔으니까 이제는 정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제가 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북한에 있는 그 가족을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